안녕하세요. 스포츠 전문 채널 배트맨입니다. 무료픽이 필요하신 분, 한폴라, 쓰나미로 마음고생 하시는 분들, 안정적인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까지 소액으로 하시더라도 원금 2배를 보장해드립니다. 다년간 노하우로 여러분들의 올킬을 책임지는 믿고 보는 배트맨픽. 머리말, 세르비아는 1무 1패의 성적이다. 스위스는 1승 1패를 기록 중이다. 세르비아 vs 스위스 양팀 분위기 1차 초안 분석. 세르비아 중립 G조 4위 0승 1무 1패 1점. 세르비아는 카메룬 상대로 두 골의 리드를 지키지 못하며 무승부에 그쳤다. 그 경기를 승리했다면 스위스 상대로 다득점에서 앞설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이제 남은 경우의 수는 오직 이 경기 승리뿐이다. 풀럼의 스트라이커인 미트로비치를 비롯해 밀린코비치 사비치와 타디치 등 최고의 이선을 내세워 골을 노리는 운영을 할 것이다. 스위스 중립 G조 2위 1승 0무 1패 3점. 스위스는 브라질 상대로 끈질긴 수비와 압박으로 원하는 승점 한 점을 가져가는 것으로 보였다. 그러나 카세미루에게 결승골을 내주며 패기에 아직 16강 진출이 불투명하다. 그래도 이 경기에서 패하지만 않으면 다음 라운드로 갈 수 있다. 강점이 있는 수비 라인을 가동하는 운영으로 세르비아와 맞설 것이다. 결과 및 흐름 예상. 스위스는 굳이 골을 넣어 이기지 않아도 16강 진출이 매우 유력하기에 라인을 올릴 이유가 없다. 접전의 무게는 실린다. 세르비아는 스위스보다 전방 화력에서는 분명 앞선다. 피지컬로 상대 수비를 공략할 미트로비치와 밀린코비치 사비치 등이 있다. 그러나 이번 대회 들어 중원의 경기력은 인상적이지 못하다. 아스날의 중앙 엔진인 자카를 필두로 프로와 자카리아 등이 나설 스위스 중원 상대로 쉽게 우위를 점하지 못할 것이다. 스위스의 의도대로 경기가 흘러갈 가능성도 높다는 점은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유튜브에서 보시는 영상은 1차 초안 분석 내용임을 알려드립니다. 이번 카타르 월드컵 모든 축구 경기 역시 최종 분석과 정답지 및 조합픽은 배트맨 공식 스포츠 정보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있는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면 공식 배트맨 스포츠 정보방에 참여 가능하십니다. 저를 포함한 다수의 해외 스포츠 분석 전문가와 팁스터 등 베테랑 스포츠 패널들이 여러분들의 수익을 끝까지 책임지고 있습니다. 소액으로 하시더라도 확실한 픽으로 월급 2배를 보장하는 스포츠 분석 전문 채널 배트맨픽과 함께하세요.